일 장 아, 일 장 코딩이란 무엇인가? 아, 학습 목표. 아, 아, 이 책은 각 장이 시작될 때 학습 목표를 이렇게 기술을 해 놨습니다. 그래서 학습 목표가 아, 코딩 이해하기, 코딩이라는 코딩이라는 이 단어가 도대체 무슨 뜻인가? 그리고 순서도 이해하기, 그리고 C 컴파일러 어, 설치를 갖다 하고 어, 아, 실행하기, 그리고 첫 번째 프로그램 실행하기, 첫 번째 프로그램. 그래서 그 일 장 일 점 일 절은 코딩이란 무엇인가? 아, 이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어, 코딩이란 무엇인가? 아, 우리가 어, 컴퓨터를 이용해 가지고 직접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것, 직접 우리가 프로그램을 작성합니다. 작성하는 것을 프로그래밍 한다 또는 코딩한다. 결국은 이것이 같은 말이 되는 거지요. 프로그래밍 한다, 코딩한다. 그리고 작성된 프로그램을 아, 프로그램이란다. 프로그램이라고 한다. 그래서 이렇게 작성되어 있는 프로그램을 아, 컴퓨터가 알 수 있도록 번역을 해줘야 됩니다. 이 번역하는 프로그램을 우리가 컴파일러라고 이야기합니다. 컴파일러. 그러면은 이 책에서 사용하는 Dev-C, 아, Dev-C는 C 컴파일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 사람이 직접 이렇게 해서 프로그래밍 했는 것을 우리가 소스라고 합니다. 소스. 아, 줄여가지고 소스라는데 소스 코드입니다. 코드. 그래서 여기 코드가 있으니까 막 코딩 이렇게 연결되는 거지요. 아, 그래서 결국 아, 우리 프로그래머가 작성한 프로그램을 컴파일해서 컴파일해서 컴퓨터가 실행하게 되는 그러한 결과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여기 코딩, 그리고 프로그램, 그리고 컴파일러, 소스 코드 이러한 단어들이 어떠한 의미인가에 대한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일 점 이 절은 일 점 이 절은 프로그램 흐름을 알 수 있는 순서도, 아, 순서도. 아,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문제를 해결해서 순서도를 이용합니다. 순서도를 이용한다. 아, 순서도를 이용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말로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말로서 이렇게 해서 아, 글로서 이렇게 해서 쭉 이렇게 적어 가지고 할 수 있는 그러한 방법도 있습니다. 그런데 아, 우리가 순서도 그림을 그려서 아, 우리가 분석해 보게 되면은 훨씬 이해를, 이해하는 것이 빠르다. 아, 그래서 아, 순서도를 이용해서 아, 우리가 프로그램 흐름을 알 수가 아, 인, 알 수, 알 수가 있겠습니다.
그러면은 순서도를 그리기 위해서는 기호, 기호가 필요한데 지금 아래에는 아, 일곱 개의 어, 기호가 있습니다. 아, 아, 이쪽 책은 파워포인트, 파워포인트의 순서도 기호를 이용해서 아, 순서도를 그렸습니다. 그래서 파워포인트에 보게 되면은 이 외에도 여러 가지 아, 순서도의 기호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을 작성하는 경우 어, 위에 있는 요정, 어, 요렇게 해서 일곱 가지 정도만 우리가 알면은 아, 무리가 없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단말, 아, 단말 아, 시작과 끝을 이렇게 해서 표시합니다. 오른쪽 페이지를 보게 되면은 여러분들이 즉시 이것이 어떤 뜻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오른쪽 페이지는 여기 준비 그리고 아, 출력 아, 이러한 것은 없습니다. 없는 내용이고 아, 이 장에 가면은 여기 준비가 어떤 뜻이다, 어떻게 선언한다 아, 하는 사용 용도를 자동 아, 자연스럽게 여러분이 알 수가 있습니다. 아, 그리고 제일 아래에 있는 반복 횟수는 이것은 칠 장의 for문에 가야만 아, 나옵니다. 그래서 아, 육 장까지는 육 장까지는 위에 있는 단말, 그리고 처리, 준비, 그리고 처리, 판단, 입출력 데이터. 그래서 이러한 정도면 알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단말은 그릴 때 이렇게 해서 줄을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긋고 이렇게 반원 모양으로 그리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그리려면은 우리가 불편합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타원형으로 손으로 그릴 때는 타원형으로 이렇게 해서 그려 가지고 시작 이렇게 해서 적으면 되겠습니다. 아, 준비, 아, 준비는 변수의 초기값, 아, 초기, 초기값을 이야기하는데 이것도 그리는 방법이 이렇게 해서 하고 삼각형, 아, 큰 괄호, 작은 괄호, 아, 작다라는 표시 이렇게 그리면 되겠습니다. 처리는 이렇게 사각, 직사각형이고 판단은 다이아몬드형이고 입출력 데이터는 마름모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판단, 비교, 비교, 판단하는 그러한 기능이다. 그래서 이러한 처리가 도대체 어떠한 뜻이냐, 아, 오른쪽 페이지를 보면은 즉시 여러분들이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마름모 형태는 이것은 입출력 데이터, 화면의 데이터를 출력한다. 요런, 요런, 요런 용도로 사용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명칭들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겠습니다. 어떻게 우리가 사용을, 활용을 잘 하면 되겠습니다.
아, 여기서는 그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프로그램을 분석을 해보니 아, 전문가들이 프로그램을 분석해 보니까 프로그램이 되게 복잡하니까 분석을 해보니까 아, 프로그램은 순서 구조, 그리고 선택 구조, 아, 반복 구조, 이러한 세 가지로 구분을 할 수가 있더라 하는 그러한 아, 결과를 도출했습니다. 그러면은 순서 구조라는 것은 순서 구조라는 것은 프로그램이 실행될 때 순차적으로 순서로 실행된다 아, 를 의미합니다. 그래서 일 장부터 사 장까지는 이 순서 구조에 대한 아, 그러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선택 구조는 오른쪽 그림을 보면은 여러분이 아, 자연히 이해, 아, 그, 아, 이해를 갖다 할 수 있겠습니다. 선택 구조는 아, 오 장과 육 장, 아, if문이 되겠습니다. 오 장과 육 장이 선택 구조에 아, 관한 내용입니다. 그리고 프로그램에서 프로그램 컴퓨터를 활용하는 우리가 이유가 이 반복 구조이다. 그래서 반복 구조가 아주 빠른 속도로 아, 반복을 하기 때문에 우리가 컴퓨터를 이용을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반복 구조는 칠 장에서 구 장 이 반복 구조의 기본 골격이 되겠습니다. 아, 그래서 구 장까지, 구 장까지를 여러분이 공부하게 되면은 이러한 순서 구조, 아, 선택 구조, 반복 구조 이러한 것을 여러분이 자연스럽게 아, 이해할 수 있는, 활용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십 장에서 마지막에 십육 장까지는 이러한 아, 세 가지를 혼, 아, 혼합형이다. 그래서 혼합형이라기보다는 프로, 아, 이, 그 내용이 아, 조금 아, 응용 어떤 응용하는 어떤 그러한 단계라고 이렇게 해서 보면은 되겠습니다. 아, 프로그램을 분석하면은 이러한 세 가지 순서 구조, 그리고 선택 구조, 아, 반복 구조 대단히 중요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림에서 보게 되면은 순서 구조는 순서 구조는 위에서부터 하나씩 이렇게 해서 내려오는 순서대로 내려온다. 자, 아침에 그 학교에 가기 위해서 일어난다. 아, 그리고 밥을 먹는다. 그리고 학교에 간다. 이러한 구조입니다. 그러면 만약에 아, 이것을 바꾼다고 이렇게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 밥을 먼저 먹는다. 그리고 일어난다. 그러면은 이해가 되지 않는 구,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순차적으로 순서가 맞아야만 이것이 된다라는 이러한 순서 구조.
그리고 두 번째 선, 선택 구조는 이렇게 해서 판단하는 것을 가지고 아, 선택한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아, 밥을 먹는데 빵을 먹을까 그리고 밥을 먹을까 이렇게 해서 아, 판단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밥을 먹자, yes입니다. yes. 이것은 no입니다. no. 그래서 밥 이렇게 해서 yes 하게 되면은 밥을 먹는다 이란 뜻이 되겠지요. 그리고 어, 빵을 먹는다. 아, 그리고 학교에 간다. 이런 중간에 있는 이것이 선택 구조에 해당됩니다. 선택 구조. 그러면 여기서는 마름모로 이렇게 처리라고 해놨지만 이걸 사각형으로 이렇게 해도 관계없겠습니다. 자, 오른쪽에 있는 반복 구조는 그 반복 구조의 의미가 여기서 이렇게 해서 적당한가 이렇게 돌아간다 이런 이야기입니다. 돌아간다. 요거를 밥을 먹는 것을 반복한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서 아, 바로 밥을 먹는다. 근데 지금 아, 적당하게 먹었는가? 아니다. 조금 더 먹어야 되겠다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다시 밥을 먹습니다. 한 숟가락 더 먹는다. 여러 번 이렇게 해서 먹다가 어 어느 정도 적당하다. 그러면은 yes, 적당한가? yes, 적당하다. 그러면은 학교에 간다. 이렇게 해서 프로그램을 어, 아주 전문가 분들이 이 프로그램을 짜는 것이 많이 힘들다. 그 원인이 뭔가 이렇게 해서 분석을 해보니까 아무리 복잡한 프로그램도 아, 순서 구조, 선택 구조, 반복 구조로 설명할 수 있다. 이렇게 해서 단순하게 이렇게 그림을 그릴 수 있도록 이렇게 해서 정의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아, 이러한 순서 구조, 아, 선택 구조, 반복 구조가 프로그램의 가장 아, 프로그램의 세 가지 구조다. 아, 네 가지 구조는 없습니다. 세 가지 구조, 세 가지 구조로 일반적으로 설명합니다.